자, 갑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화이팅!
가자 가자!
그 머큐리 자전거에서 지금 그 소리가 많이 나는데요.
끼릭끼릭 소리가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샵에서 점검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수석님, 라이딩 모습을 한번 체크를 해주시죠.
네. 허벅지가 아주 튼실해졌어요. 뒤에서 봤을 때 허벅지 라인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머큐리 오늘이 절기상 무슨 날인지 아세요? 아, 소설.
소설.
예.
아, 또 대설이 놀러왔다가 죽었다는 그 소설 아닌가요?
그건 소환대 아니고.
아, 소환대 아니군요. 오.
어우, 조심. 체인 넘었어요.
체인이 넘었어요.
체인 넘었어요. 아, 큰일 날 뻔했어요.
근데 이제 예, 큰일 날 뻔했죠. 그래서 당황한 나머지 발이 <laughs> 아파요. 여기에 허벅지 쪘죠? 페달에 정강이 쪘죠? 아, 아픕니다.
드릴을 앞으로 누른 다음에 체인을 끼워서 돌려준다.
예,
됐어요, 됐어요.
예, 됐습니다.
아, 좋아요.
아, 오늘 사타구니의 순환이 조금 예상됩니다.
너무 엄살 피는 것 같은데.
어이, 근육 뭉쳤는데 뭐 뼈가 아프거나 그거보다 찡 움켜잡는 그 느낌이 아픕니다. 출발하겠습니다.
네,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갑니다. 괜찮습니다. 안전사고에 유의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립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기온도 좀 낮고 날씨가 흐린 상태라서 라이딩하기에 좋은 날은 아닌데 그래도 국토종주를 위해서 오늘도 변함없이 라이딩하고 있습니다. 머큐리는 저기 왼쪽 다리가 짧은 것 같아요. 아, 왼쪽 다리가 긴가? 왼쪽 발이 좀 더 내려가 있어요. 왜 오른쪽으로 내려야 된다 그랬죠?
아, 우리나라는 우측 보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예, 지나다니는 분들께 방해도 안 되고 도로가 이제 왼쪽에 있으니 안전을 위해서 오른쪽으로 내리는 게 더 안전하다.
그렇죠. 아,
그래서
뒤에서 오는 자전거나 차량의 방해를 안 주면서 안전하게 내릴 수 있는 거는 오른쪽이다. 그래서 오른쪽으로 내리는 걸 습관화해야 된다. 파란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자전거 도장도로로 다시 올라타고요. 속도 좀 내겠습니다.
네, 오늘은 속도 내기 좋은 날 같아요. 아, 몸도 좀 따뜻하게 데필 겸.
예, 선생님 그거 아세요?
뭐야?
몸의 온도가 1도가 올라가면 면역력은 6배 이상 증가된답니다.
네. 아, 면역력.
이제 헉헉거리지 않고 자전거 타면서 대화를 하기가 좀 더 편해진 것 같아요.
역시 우리 머큐리 체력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아, 뒤에 쫓아가기 힘듭니다 지금.
저희가 오늘 수변공원을 한번 돌아본다고 했는데 평소에 저희가 밑으로 라이딩을 했었습니다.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 방지를 위해서 운동 출입을 금지한다고 되어 있네요.
저희는 영향이 없는 윗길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오고 난 후에 수변공원 옆길을 달리는 이 느낌 상당히 상쾌합니다. 아, 시원합니다.
어제 비가 와서 그런지 미세먼지가 하나도 없어서 공기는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가시거리가 상당히 멀어졌어요.
이 버프를 하니까 목 주위에 바람이 드는 걸 막아주고 또 미세먼지나 이런 걸로부터 이제 호흡기 보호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찬바람이 얼굴을 스치게 되면 피부가 까칠해지는데 그런 것도 막아주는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오르막길을 올라오는데 실수를 했어요. 기아를 높였어야 되는데 내렸어요. <laughs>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주. 아, 강아지 이쁘네. 안녕하세요.
강아지와 함께 산책을 하시는 분, 아, 부럽습니다.
지금 방금 지나간 게 내 친구였는데 깜빡해 못 봤네.
방금 전에 지나가신 분이 친구분이십니까?
아, 네네. 제가 앞장을 서겠습니다.
자, 이제 수석님이 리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석님 뒷모습도 예, 상체 움직임 없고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변공원 내려가는 길이 차단됐습니다. 그럼 좌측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빠졌습니다. 이게 아, 오늘 자전거 순환세대입니다. 순환세대. 아, 자, 이번에는 제가 기아를 좀 편하게 올라오려고 하다가 이게 안으로 넘어와 버렸어요.
기어가 다 최대한 올랐는데 또 올리니까 넘어간 거죠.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건너가는 길이 없을 것 같은데요.
아, 저쪽 가서 신호등 가면 됩니다.
예, 여기 자전거 전용도로가 있습니다. 역대 자전거 타는 날 중에서 가장 순환스러운 날입니다. 다리 부분에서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량들이 서져서 건너갑니다.
감사합니다.
왜냐? 저 앞에 경찰차가 있기 때문에 <laughs> 양보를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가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기다리신 분들 많으니까 좀 속도를 좀 내겠습니다.
맞바람이 있을 때는 이렇게 허리를 약간 숙이면 바람의 저항을 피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오르막길.
저희가 멘트가 없는 건 힘들다라는 거예요. 아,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초등학교도 이렇게 학생들이 별로 오지 않는 모습 애석하고 슬픕니다.
내려갈 때 엉덩이 좀 이렇게 혈액순환 되게.
아, 예, 저 엉덩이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내릴 때는 항상 오른쪽 다리를 먼저, 오른쪽 다리를 내리고. 예.
<laughs> 자, 보셨습니까? 아, 이제 수석님이 배운 대로 하려고 했는데 오른쪽 다리라고 하면서 왼다리가 먼저 내려가는. 제 자전거 이 안장이 거의 샘 수준입니다. 보이십니까 혹시?
아우, 아주, 예.
깔끔하게 젖어요. 근데 계속 젖어요. 그리고 지금 만져봤는데 물이 나옵니다. 샘이 솟아요. 이 아프리카 이 자전거 가져가야 되겠어요. 자, 건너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지나갈게요. 자전거 도로가 잠깐 끊겼다가 예, 저쪽에 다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천시 철인 3종 경기 회장이신 김기철 회장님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예, 자전거.
목적지에 다 왔습니다.
이천 철인 3종 클럽. 오, 제주 자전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많은 공부를 하는 자전거 샵을 지금 왔습니다.